세상에는 아직도 그 실체가 밝혀지지 않은 책들이 존재합니다. 읽을 수 없는 문자, 기괴한 삽화, 사라진 문명과 관련된 정보까지 이 책들은 단순한 종이 뭉치가 아닙니다. 지금부터 전 세계에서 가장 신비롭고 미스터리한 고대 책 열 권을 소개합니다. 십 위 코덱스 기가스, 약 삼백억 원 이상 추정. 악마의 성서로 불리는 이 책은 체코에서 만들어진 중세 필사본입니다. 무게가 무려 칠십오 킬로그램에 달하고 두께도 이십이 센티미터나 돼서 혼자 들기조차 힘든데요. 이 책이 유명한 이유는 중앙에 등장하는 악마의 전신 그림 때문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한 수도사가 단 하룻밤 만에 악마의 도움으로 이 거대한 책을 완성했다고 하죠. 내용은 성경뿐 아니라 마법, 의학 역사까지 다양하지만 왜 이렇게 거대하게 만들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거대한 악마의 책, 코덱스 기가스는 읽는 것보다 보는 것만으로도 섬뜩합니다. 구 위 시빌의 책, 현재 존재하지 않지만 복원 가치만 약 천억 원 이상으로 추정. 고대 로마에서 전해진 이 책은 미래를 예언한 여성 예언자들 시빌라가 남긴 예언서입니다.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이 책을 너무도 신성하게 여겨 별도의 신전에 보관했죠. 전해지는 전설에 따르면 시빌라 중 한 여인이 일부를 불태운 뒤 남은 책을 더 비싼 값에 팔았다고 합니다. 내용은 완전히 소실됐지만 한때 로마 제국의 흥망성쇠를 예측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실제로 존재했지만 이제는 사라진 예언서, 인간의 미래를 담았던 전설의 책입니다. 팔 위 보이니치 필사본, 약 오백억 원 이상 추정. 천구백십이 년 폴란드의 고서 수집가 보이니치가 발견한 이 책은 지금도 해독되지 않은 언어로 쓰여 있습니다. 식물도, 천문도, 여성 인체 그림 등 온갖 삽화가 수록되어 있지만 그 의미는 여전히 미스터리. 수많은 언어학자와 암호 해독 전문가들이 달려들었지만 아직까지 단 한 줄도 정확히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읽을 수 없고 해독도 안 되는 기묘한 필사본, 아직도 인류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칠 위 에메랄드 태블릿, 원본은 사라졌지만 복원 가치 약 삼백억 원 이상으로 추정. 고대 이집트의 신비주의 철학자 헤르메스 트리스메기스투스가 썼다고 전해지는 이 책은 연금술의 기초가 된 문서입니다. 위에 있는 것은 아래에 있는 것과 같고라는 유명한 문장이 이 책에서 유래됐다고 하죠. 이 태블릿에는 금을 만드는 법, 우주의 이치, 인간과 신의 관계 등이 압축적으로 담겨 있었으며 모든 마법서의 원형이라 불립니다. 신과 연금술의 비밀을 담은 고대의 조각문서, 사라진 지식을 갈망하게 만듭니다. 육 위 데드시 스크롤, 약 천이백억 원 이상 추정. 천구백사십칠 년 유대 사막의 한 동굴에서 우연히 발견된 이 문서는 기원전 이 세기에서 일 세기 사이에 작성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히브리어, 아람어, 그리스어로 쓰였으며 성경의 원형과 유사한 내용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죠. 무엇보다도 성경 외의 외경, 예언서, 규율서 등 수많은 미공개 문서들이 들어있어 전 세계 학자들의 흥분을 자아냈습니다. 성경의 진실에 가장 가까운 고대 문서, 인류 종교의 뿌리를 들여다볼 수 있는 책입니다.
오 위 콜브룩 서판, 약 이백오십억 원 이상 추정. 기원전 삼 세기경 인도에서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이 서판은 수학, 특히 삼각법과 천문학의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현대의 수학 이론보다 훨씬 앞선 지식을 암호화된 문자로 기록하고 있어 아직도 완전한 해독은 불가능합니다. 인류의 과학이 생각보다 훨씬 일찍 발전했음을 보여주는 증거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고대 수학자들의 천재성이 담긴 판, 지금도 현대과학을 당황시키고 있습니다. 사 위 Devil's Bible, 악마의 성서, 약 오백억 원 이상 추정. 코덱스 기가스와 자주 혼동되지만 이 책은 스웨덴 국립도서관에 보관 중인 다른 책입니다. 중세 수도원이 불에 탈 위기에 처했을 때 수도사가 악마에게 자신의 영혼을 바치고 하룻밤 만에 완성했다고 전해집니다. 성경 외에도 마법 주문, 의학 지식, 역사 등 방대한 정보가 수록돼 있으며 악마의 그림이 가장 인상적입니다. 한 줄 요약, 악마와 거래해 만든 성서, 과연 인간의 힘만으로 이걸 썼을까요? 삼 위 오에라린다 북, 약 백오십억 원 이상 추정. 십삼 세기 네덜란드어로 쓰인 이 책은 잃어버린 아틀란티스 문명의 기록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북유럽 여신 프리아의 후예들이 남긴 문서로 인류 문명의 기원, 대홍수, 고대의 공중도시 등에 대해 설명합니다. 일부 학자들은 조작된 문서라고 주장하지만 해석이 어려워 아직도 정설이 없습니다. 잃어버린 문명의 흔적일까? 고대 북유럽 전설을 담은 신비의 서책입니다. 이 위 나가하마 부적서, 약 이백억 원 이상 추정. 일본 시가현에서 발견된 이 책은 에도시대 이전부터 전해지던 신비한 주문서입니다. 내용은 대부분 불교식 주술과 귀신 퇴치 방법이며 종이 재질도 특이한 한지와 금분을 혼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읽는 순간 저주가 걸린다는 속설이 있어 현재는 밀봉 상태로 박물관에 보관 중입니다. 저주가 깃든 주문서, 눈으로만 봐야 하는 금서 중의 금서입니다. 일 위 타마릴 책, 약 천오백억 원 이상 추정. 고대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유래된 것으로 추정되는 이 책은 신들의 언어로 쓰였다고 합니다. 문자는 기존 수메르 문자와도 다르고 현대 언어학으로도 해독 불가. 가끔씩 내용 일부를 읽은 이가 이상 현상을 겪었다는 보고도 있어 일부 종교단체는 이 책을 신성한 신의 계시로 간주합니다. 책 자체는 금속판과 특수한 가죽으로 제본돼 있어 보존 상태도 매우 독특합니다. 신의 언어로 쓰인 최후의 고서, 열어보는 것조차 두려운 인류의 잃어버린 지혜입니다. 이 세상엔 아직도 그 정체를 알 수 없는 고대의 지식들이 잠들어 있습니다. 어떤 책은 인간의 역사보다 오래됐고 어떤 책은 존재만으로도 경외심을 자아냅니다. 당신이라면 이 중 어떤 책을 읽어보고 싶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미래의 당신이 가장 감사할 선택이 될지도 몰라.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